안녕하십니까. 바이크타는 애니입니다. 저는 지금 그 악명 높은 데스모 점검을 받으려고 두카티 코리아 가려고 나왔습니다. 이 지금 두카티를 타보지 않고 두카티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은, 저도 그랬지만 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데스모 점검이더라고요. 데스모 점검비가 엄청 비싸다 막 이런 말들이 워낙 많아서 이제 그 두카티를 중고로 이렇게 구입하시려는 분들이 가장 신경 쓰는 게 그거죠. 저도 그랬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과연 데스모 점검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제가 직접 경험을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제 바이크는요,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구오공이고 지금 만 오천 킬로미터를 타서 만 오천 데스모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두카티 같은 경우는 조금 이게 차종마다 달라요. 데스모를 어, 만 이천, 이만 사천 이렇게 받는 차종이 있고 만 오천, 삼만 이렇게 받는 차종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일 년, 이 년 이렇게 기간으로 어, 또 받는 점검이 있고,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제 거 이제 멀티스트라다 같은 경우는 만 오천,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는 삼만 이렇게 점검을 어, 데스모 점검을 받게 돼 있어서 저는 이제 오늘 그 중에서 첫 데스모인 만 오천 점검을 받으러 가는 겁니다. 근데 이 악명 높은 두카티 점검비는 사실 삼만 킬로미터를 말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삼만 킬로미터대 데스모 점검 비용이 비싸고, 제가 지금 오늘 받으러 가는 만 오천대에는 그 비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정확한 거는 오늘 받고 나서 알려드리겠지만, 음, 근데 일반적으로 꼭 두카티가 아니더라도 다른 바이크도 삼만대 점검 항목들이 좀 많습니다. 일단 뭐 점화플러그 같은 경우도 거의 삼만 주기고요. 그리고 이제 배속기어, 체인 이런 것도 삼만 킬로미터에 이제 교체 주기죠. 그리고 뭐 당연히 점검 받으니까 오일하고 오일 필터도 갈 테고요. 그리고 뭐 여러가지 이렇게 좀 많아요. 그래서 꼭 두카티가 아니어도 다른 메이커여도 삼만 킬로미터대에는 사실 제대로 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
그런데 이제 어, 제대로 안 하죠. 무슨 말이냐면 다른 메이커 같은 경우는 삼만에 점화 플러그를 갈아야 되는데, 아 그냥 좀 괜찮으니까 사만까지 타야지 하고 사만에 갈거나 이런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니까 그 비용이 좀 들쑥날쑥한 게 있죠. 근데 이제 두카티 같은 경우는 두카티 정식 에이에스 센터에 들어가서 그 기간 또는 키로수 점검을 받으면 그 두카티에서 정한 매뉴얼 그대로 해야 되거든요. 그걸 뭐 이거 빼주세요, 이거 비싸니까 이거 빼주세요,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상대적으로 좀 비싸게 느껴지는 거죠. 음. 두카티가 싸다는 얘기 아닙니다. 비쌉니다. 비싼데, 비싼데 거기에다가 더 정확히 매뉴얼대로 모든 거를 정비를 하기 때문에 더, 더 비싸지는 거죠. 네. 자, 아무튼 두카티 덕분에 저는 평일 투어를 이렇게 가고 있고요. 두카티 코리아까지. 자, 두카티 코리아에 가서 점검을 받고 어, 과연 멀티스트라다 만 오천 킬로미터 정기점검 데스모 비용은 어느 정도나 나오는지, 또 뭘 점검을 하는지 어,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자, 두카티 코리아에서 만나요. 뿅! 아, 두카티 코리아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여기는 지금 답십리역을 지나가고 있네요. 와, 서울 시내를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뚫고 나왔더니 찐이 다 빠지네, 찐이. 와, 이건 뭐 진짜 오일 하나 갈고 점검 좀 하려고 이런 짓을 해야 된다니 참 힘듭니다. 힘들어. 저는 외곽에 살아서 아, 이 서울 시내 이렇게 진짜 바이크 한번 가지고 들어오는 거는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. 정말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지금 활기차게 데스모 영상을 찍으려고 활기차게 출발을 했지만 서울 시내 라이딩 한 시간 만에 모든 의욕이 다 사라졌어요. 의욕 상실입니다. 의욕 상실. 다 왔다. 두카티 코리아. 아이, 다 왔습니다. 여기 두카티 코리아. 음...
야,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두카티 코리아에 다 왔어요. 아이고 아이고, 딴 데로 대야 되나? 저쪽으로 대놓을까? 아이고 힘들어. 여기가 바로 두카티 코리아입니다. 자, 그러면 점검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무려 세 시간에 걸친 데스모 점검을 받고 마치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멀티스트라다 구오공 만 오천 킬로미터 데스모 비용은 얼마나 나왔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세 시간 정도가 지나서 이미 어두워져 버려 가지고 잘 보일라 모르겠는데, 자, 자 보시면요, 쉘 어드밴스 울트라 엔진 오일 네 통이 들어가서 십이만 원, 그리고 가스켓, 그리고 오일 필터 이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나왔네요. 부품값은 이렇게 나왔고요. 그렇게 해서 부품 총계는 십사만 삼천오백 원, 그리고 두 시간 작업을 해서 공임이 십만 팔천 원이 나와서 총 비용은 이십오만 천오백 원이 나왔습니다. 만 오천 점검. 자, 정확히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음, 어, 일단 뭐 만 오천 점검은 그렇게 극악은 아니네요. 뭐 오일값도 생각보다 싸고, 지금 공임이 뭐 살짝 비싸다는 의견들이 있는데 사실 비엠더블유 들어가도 오만 원 정도 받거든요. 그리고 제가 사실 힐끔힐끔 계속 봤는데, 촬영은 못했지만 힐끔힐끔 계속 봤는데, 어, 이쪽 그 앞쪽 카울도 다 까고 뒤쪽도 다 까가지고, 제가 그래서 방금 직원분한테 여쭤봤더니 그 에어필터도 다 빼서 청소를 하고 브레이크 오일 수분량 다 체크하고 막 이렇게 앞쪽을 다 까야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. 있다고 합니다. 어, 아무튼 저는 대충 입고해 놓고 막 한두 시간 놀면서 뭐 오일이나 살짝 갈고 뭐 이러는 줄 알았는데, 아까 제가 봤는데 정말 한 명이 풀로 붙어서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. 아, 진짜입니다. <laughs> 저 이거 두카티에서 일도 안 먹었고요. 진짜예요. 빵 하나도 안 까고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. 그래서 저는 앉아있으면서 속으로 야, 이거 막 어? 막 한 오십만 원 나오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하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이십오만 원 정도 나왔네요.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? 별로 안 비싸요. 그리고 제가 그 삼만 킬로 정도 되면 얼마 정도 나오냐고 삼만 데스모 비용을 잠깐 여쭤봤더니 삼만이 되면은 일단 기본 백만 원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, 그 바이크 상황에 따라서 뭐 백에서 백일, 이십만 원 조금 더 추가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말을 하네요. 아, 제가 첫 이 두카티 데스모 받은 느낌을 정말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 안에서 지금 안쪽에 앉아 있을 때도 너무 친절했고 편했고요. 어, 그리고 직원들도 너무 불편하게 안 하고 친절하게 하고 커피도 맛있었고, 저는 그냥 여느 수입차 구입한 그 수입차 매장에서 대우를 받는 뭐 그런 느낌이라서 괜찮았습니다. 아무튼 자, 이렇게 데스모 만 오천 데스모 리뷰를 마치고요. 여러분 너무 쫄지 마세요. 두카티 나쁘지 않네요. 자, 그럼 이상입니다. 아, 차 막히는 거 봐. 퇴근 시간 지금 여섯 시인데, 아, 나 집에 어떻게 가나. 돈보다 이게 더 문제야. 나 집에 어떻게 가.